자기보다 앞서 부른 사람들 노래가 자기가 모르는 노래다 싶으면 처음 몇 사람 부를 동안은 휴대폰 켜서 부른 노래를 찾아봄. 체리피터의 낭만고양이, 마야의 진달래꽃, 야인시대 노래들 중 부를 거 생각하다가 결국 일본 노래에 자신의 모든 걸 쏟아서 부름. 찐따네는 진심으로 노래하지도 않고 일부러 신나는 척하면서 부르는데 신나본 적이 없어서 엄청 어색하고 사람들도 억지 웃음 지음. 사람들이 자기 찐따인 거 알까봐 인싸인 척하려고 으르렁 부르려고 고르는데 리모컨으로 글자 몇 개 누르는 게 눈치 보여서 엄청 오래 걸림. 그러다가 찐따 친구 노래 부르는데 노래 꺼버림. 상대방도 찐따라서 괜찮다고 웃는데 그 상대방 속으로는 김도 안 돼있음. 그리고 일 절만 부르는 거 해놓고 눈치 없이 예매한 노래 골라서 이 절까지 불러서 같이 온 친구들 아닥하게 만듦. 그리고 노래 안 부르고 맥주만 먹던 찐따는 멋있는 척하면서 먹다가 사레 걸려서 반주 소리보다 더 크게 소음내고 짜증나서 먼저 간다고 약속 있는 척하고 나가려다가 마이크 줄에 걸려서 넘어지면서 큰 웃음쯤. 그리고 다신 안 만나겠다고 다짐하는데 다음 주 노래방에 그 인원 그대로 앉아있음.